저에게 예수님은 좋은 분이십니다. 왜냐하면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저에게 예수님이란 사탕입니다. 왜냐하면 달달하기 때문입니다.
아이스크림입니다. 왜냐하면 내 마, 제 마음을 시원하게 해주시기 때문입니다.
나의 기도를 잘 들어주시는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이란 사랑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저를 사랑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란 가족입니다. 왜냐하면 항상 옆에 붙어 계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비타민입니다. 왜냐하면 제가 힘들 때마다 힘을 주시기 때문입니다.
사랑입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나에게 예수님이란 비타민이다.
햇빛입니다. 왜냐면요, 나를 항상 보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사랑이에요. 왜냐하면 저를 언제나 보호해 주시기 때문이에요.
어, 설탕이에요. 왜냐하면 예수님은 달기 때문입니다.
나에게 하나님이란 생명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없으면 내가 살아가는 이유가 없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란 햇빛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땅에 사시기 때문입니다.
저에게 예수님이란 구원자이십니다.
예수님은 물이십니다. 왜냐하면 예수님 물처럼 깨끗하고 투명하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분.
예수님은 천사 같은 분입니다. 왜냐하면 어, 항상 저를 도와주시고 기도를 하면 항상 들어주시고 저의 이야기를 항상 들어주시기 때문입니다.
절, 절 좋아하는 분이실 것 같아요. 예수님이 좋으신 것 같아요. 우리를 사랑하시니까.
예수님을 만나지, 만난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어, 왜냐하면 친구들이랑 같이 노니까요.
하나님과 소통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친구를 만날 수 있어서 안식일이 좋아요.
저는 창조의 기념일로서 안식일이 좋습니다.
예배를 드릴 수 있고 교회 가서 친구들이랑 같이 예배 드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언니 오빠들이랑 놀고 설교노트도 쓰고 그래서요.
예수님을 만나러 가는 게 신나서.
안식일에 친구들이랑 놀고 교회에서 예배드리느라 그리고 설교도 쓰면은 맛있는 것도 줘서 고, 재밌었어요.
패스파인트가 있고 어린이들이 많아서 좋습니다.
저를 잘 놀아주는 형제 덕분입니다. 친구들이 친절하기 때문입니다. 패스파인더를 하기 때문입니다.
친구들을 많이 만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친구들이 착하고 여러 가지 활동을 많이 하기 때문입니다.
친구들과 만나서 놀 수 있기 때문이에요.
저는 활동을 많이 해서 좋아요. 패스파인더.
다양하고 재밌는 활동을 하기 때문입니다.
친구들을 많이 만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함께 할 수 있는 친구들이 많기 때문에 남원주교회가 좋습니다.
친구들과 형과 누나들과 동생들이 많고 급식, 아니, 밥도 맛있기 때문입니다.
좋은 목사님과 집사님들이 많으시고
재밌는 활동을 많이 하기 때문입니다.
제가 있어서 특별한 날이죠.
친구들도 많고 예배를 드릴 수 있어서.
친구들이 많고 사람들이 착하기 때문입니다.
목사님이 착해서입니다. 저는 목사님이 착해서 남원주 교회를 좋아합니다.
할머니께서 남원주 교회에 가면 할머니가 저희를 보고 행복하시기 때문입니다.
그 전에 다 말했는데.
쿠가 있고 친구들이랑 예배를 드릴 수 있어서 좋습니다.
개척 때도 재밌고 언니 오빠들이랑 놀 수 있어서요.
언니들이 나한테 귀엽다고 해서.
왜냐하면 친구들이랑 예배 드리는 곳이잖아요.
저는 재밌는 패스파인더가 있기 때문에 남원주 교회를 좋아합니다.
친구들도 많고.
이쁜 동생가 있어가지고 좋겠죠. 이쁜 동생도 있어서 좋겠죠. 아니, 이쁜 아는 데가 있어서. 이쁜 기와율이 있어서.
유아부장이 되어서 교회에서 쓰레기를 줍고 교회를 깨끗하게 가꾸는 일을 하고 싶습니다.
집사님이 되어 식사당번으로 봉사하는 활동을 하고 싶습니다.
오케스트라 대원이 되어서 음악으로 봉사하고 싶습니다.
홍보부장이 되어서 많은 사람들이 남원주교회로 찾아줄 수 있게 홍보하는 봉사를 하고 싶습니다. 어린이반 교사가 돼서 예수, 어린이들에게 예수님을 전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엄마처럼 소년 교사가 되어
소년반을 가르치고 싶습니다.
교회 재무가 되어서 헌금을 계산하고 예산하는 봉사를 하고 싶어요.
소년반 교사로 봉사하고 싶어요. 유치반 교사가 되어 유치반 아이들을 예수님을 잘 알 수 있게 가르쳐주고 싶습니다.
찬양대원이 돼서 어, 교회 사람들에게 멋진 찬양을 들려주고 싶습니다.
저는 커서 교회에서 여자 수석 집사님이 되어 봉사하겠습니다.
유치반 교사가 되어 귀여운 유치반 아이들이 예수님을 좋아할 수 있게 가르치고 싶습니다.
찬양대원으로 봉사를 하고 싶습니다.
노래하는 봉사?
패스파인더 교사가 되고 싶기도 하고 봉, 어, 봉사활동을 해서 어, 생활하기 어려우신 분들을 도와주고 싶어요.
교회에서 가장 예배를 조용하고 말씀도 잘 듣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악기 연주에서 봉사를 하고 싶습니다.
어른답게, 어른답게 생활하고 싶어. 바이올린 배워가지고 앞에 나가서 예배할 때 하고 싶어요. 감사합니다.